일 번부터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일 번을 보게 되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라고 돼 있어. 그래서 그냥 삼각형 그려볼게, 선생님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렇게 표시해놓고, 이게 A변, A각, 이게 B각, C각. 그런데 A각이 백삼십오 도란다. 그 다음에 B변이, 얘들아, B변이 얘가 사란다. 그런데 넓이가 이라고 얘기했어. 그럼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면 선생님 요 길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X라고 놓으면 되지. 그리고 A값 찾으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A값. 지금 보게 되면 B가 백삼십오, 넓이가 이라고 얘기했을 때 A값을 찾으시오. 봅시다. 넓이가 이일 때 A값을 찾으시오. 어, A값이면 여기가 아니구나. 그지? 여기구나, 여기, 여기. 선생님 잘못 봤다. A값이면. 변의 길이니까 삼각형 유교소. 우와, 이거 어려운데, 그지? 어려운데 어떻게 찾지? 문제에서 이제 원하는 것들을 알려줘야 돼. 그러면 <clears throat> 최소한 여러분들이 얘를 알고 있으니까 봐. 얘 변 알아야 되지 않겠냐? 요 변, 요 변? 그럼 넓이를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에 곱하기 사 곱하기 C의 사인 백삼십오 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럼 요거 약분시키면 이고 이렇게 약분되니까 C 사인 백삼십오 도인데 사인 백삼십오 도가 사인 사십오 도랑 같은 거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일은 얘들아 이분의 루트 이의 뭐야? C가 된다고. 그럼 넘겨지면서 계산하기는 C는 얼마 나와? 루트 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루트 이야. 그러면 어 이런 게 뭐 있다, 이런 게 얘들아, 이런 게 지붕 모양. 와, 이거 구할 수 있지, 그지? 무슨 법칙? 코사인 제이 법칙. 그러면 어떻게 나오면 돼? A제곱은 요거 제곱, 사의 제곱. 그러니까 사의 제곱에 그냥 하지 뭐. 루트 이의 뭐야? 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이의 뭐야? 코사인 백삼십오 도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러면 계산할 수 있겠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걸 계산하고 나면 얼마 나오냐? 루트 이십육 나옵니다. 됐습니까? 루트 이십육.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거를 보게 되면 일 번에 이 번 문제야. 어, 그림이 그려져 있기를 얘들아. 선생님 그냥 그림, 문제 안 읽고 풀을게. A, B, C라고 돼 있고, 참, 각이 이등분 됐다. 아, 그러면 여기 십이고, 여기 팔이래. 팔이래. 라고 되어 있을 때, 문제는 요 점을 D라고 얘기했어. 그랬을 때 에이디의 길이. 아, 이 길이 구하란다. 얘들아, 생각을 해봐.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 보이면 하트 공식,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겁니다. 라고 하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닮은 배웠던 공식이거든. 그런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비례를 구한 게 아니라 이 길이 구하래. 아, 그럼 어떻게 하죠? 넓이 구하는 거야. 넓이. 넓이 구하는 거야. 어떻게 넓이 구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clears throat> 보자. 아, 여기가 백이십 도라고 돼 있구나, A각이. 그럼 여기 육십 도고 여기 육십 도잖아. 그지? 육십 도. 그럼 X를 어떻게 하는데? 전체로 봐, 전체. 그러면 이분의 일에 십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얼마? 백이십이잖아. 그지? 그런데 요거하고 요 넓이를 두 개 더한 거랑 같으니까 그거는 이라고 얘기하면 이분의 일에 어, 얼마야? 십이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 더하기 이분의 일에 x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뭐야? 육십 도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되는데 계산할 때 좀 빨리빨리 하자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 얘들아, 사인 백이십이랑 사인 육십이랑 어때? 같은 거지. X축하고 벌어진 각도 같으니까. 아, 약분, 약분, 약분 시켜버리지 뭐. 그럼 남는 거 뭐가 남어? 얘들아, 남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지. 십이 곱하기 팔. 얘들아, 십이 곱하기 팔은 십이 곱하기 x에 더하기 뭐야? 팔 엑스입니다. 자, 그지? 그럼 얘는 이십 엑스일 것이고, 이십 엑스니까 이거 구십육이잖아. 약분 먼저 시킬까? 이로 약분시키면 요거 십이고, 이로 약분시키면 요거 육이고, 또 이로 약분시키면 요거 오고, 이로 약분시키면 요거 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x가 얼마 나와? 오분의 이십사 나온다. 그러므로 x는 오분의 이십사 나옵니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거야. 됐지? 그것이 두 번째, 일 번에 이 번 문제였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요건 좀 지우고 합시다. 이쪽은. 이쪽은 좀 지우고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면 되니까. 두 번째 보게 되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얘들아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A, B, C라고 얘기하는데 A가 오, B가 칠, 여기 칠, 그 다음에 C가 얼마? 팔이라고 돼 있대. C가 팔. 삼각형의 넓이 구하란다. 아하, 세 변 주어졌다. 뭐야? 삼각형의 넓이 구하란다. S는 뭐지? 우리가 이거 먼저 하자. 세 변 주어졌어. 그럼 T값 찾아야지. 이분의 얼마야 얘들아? 팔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오입니다. 그러면 십오에 이십이니까 십이네. 그지? 그럼 세 변 주어졌으니까 세 변의 넓이는 헤론의 공식이잖아. 어떻게 한다 했어? 십 곱하기 십 빼기 팔 곱하기 십 빼기 오 곱하기 십 빼기 칠 이거잖아. 그지? 계산하면 첫 번째 답 나옵니다. 그것이 계산하면 십 루트 삼이다 라고 한 형태로 계산할 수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라 했잖아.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 반지름. 어? 그러면 넓이 공식이 또 있는데, 그지? S는 뭐지? 얘들아? 사 알분의 뭐야? A, B, C요. 기억나지? 외접원의 반지름. <coughs> 그러면 십 루트 삼이라고 얘기하는 게 <clears throat> 사 알분의 A가 팔, 그 다음에 오, 칠이라고 얘기하니까 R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고. R값을 그냥 여러분들이 계산하게 되면 삼분의 칠 루트 삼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내접원의 반지름 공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넓이도 알고 있으니까, 변의 길이 다 알고 있으니까 내접원의 공식 중학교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보게 되면 삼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어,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 얘들아. 이렇게 띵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아, 여기가 팔이란다. 여기가 십이란다. 얘들아, 여기가 백오십 도래. 그래놓고서는 사각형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란다. 장난쳐, 그지? 넓이 어떻게 하면 돼? 공식 외웠잖아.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얼마? 사인 백오십. 그러면 사인 백오십, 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 그지? 사십입니다. 이렇게 답이 툭 튀어나오는, 그지? 아주 간단한 문제. 네 번째 문제는 등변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봐. 왜 등변사다리꼴일까? 라고 얘기했어. 왜 등변사다리꼴일까? 그것도 문제에서 니네들이 힌트를 얻어야 돼. 에이비씨디. 그럼 등변사다리꼴에서 에이씨의 길이가 육이래. 이 길이가 육이래. 아하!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지? 같잖아. 그럼 여기도 육이야. 됐니? 그리고 여기가 삼십 도랜다. 아이, 그래 놓고서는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래. 얘들아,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으면 넓이는 어떻게 한다 했어? 이분의 일에 뭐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뭐야? 사인 삼십입니다. 그지? 요것도 이분의 일, 요것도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나와? 삼, 삼 되니까 얼마? 구. 이렇게 답이 튀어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각형의 넓이 공식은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외워야 되지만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 그지? 코사인 제이 법칙, 사인 법칙, 그 다음 외접원 나오는 건 사인 법칙, 그지? 세변에 나오는 건 코-, 저기 뭐야, 헤론의 공식도 사용할 수 있지만 코사인 제이 법칙을 이용해서도 문제 풀 수 있으니까 반드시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숙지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문제를 접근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